안녕하세요, 꽃대감입니다. 이 시간에는 한해 또는 두해살이 꽃의 봄 파종과 가을 파종을 비교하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우리가 가꾸는 꽃은 한해살이 꽃과 두해살이 꽃, 그리고 한해 또는 두해살이, 또 다년생 꽃이 있죠. 한해살이 꽃, 즉 일 년생 꽃은 봄에 씨앗이 발아하여 꽃을 피우고 그해에 결실을 하고 죽는 꽃이고, 이 년생 꽃은 가을에 파종해서 겨울을 나고 이듬해 꽃을 피우고 생을 마감하는 꽃입니다. 그리고 다년생 꽃은 한번 파종하면 삼 년 이상 계속해서 꽃을 피우고 지는 꽃을 말하지요. 그런데 한해살이 또는 두해살이 꽃, 즉 일 년 또는 이 년생 꽃이 있습니다. 다른 말로 한두해살이 꽃이라 하기도 하지요. 한두해살이 꽃은 봄에 파종을 해서 그 해에 결실을 하고 죽을 수도 있고, 가을에 파종을 하면 겨울을 지나고 이듬해 꽃을 피우고 결실을 하는 꽃을 말합니다. 즉 봄 파종과 가을 파종이 가능한 꽃입니다. 지금부터 이 한두해살이 꽃의 봄 파종과 가을 파종에 따른 생육 상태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하단에서 비교할 수 있는 세 가지 꽃을 영상으로 보면은 다른 꽃들도 미루어 짐작할 수 있을 것입니다. 먼저 기생초부터 보겠습니다. 기생초의 봄 파종한 씨앗이 발아하여 자라는 모습입니다. 외줄기로서 아주 부드럽고 연약해 보입니다. 그런데 지난해 씨앗이 떨어져 가을에 발아하여 겨울을 나고 자라는 꽃들을 한번 보시죠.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 줄기가 많고 굵으며 풍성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개화 시기는 봄파종이 가을 파종보다 한 달 정도 늦게 피긴 한데, 가을 파종이 꽃의 풍성함에서 엄청난 차이가 납니다. 적게는 스무 배에서 많게는 오십 배, 백 배 차이가 납니다. 가을 파종한 꽃이 일찍 피고 훨씬 풍성하게 핍니다. 비교가 안 되죠.
다음은 수레국화의 봄파종과 가을 파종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봄 파종한 수레국화 모습의 현재 생육 상태입니다. 발화가 잘 되어 곧 이식할 단계까지 자란 듯 합니다. 그런데 가을에 흩어뿌린 수레국화를 한번 보시죠. 생장이 빠른 것은 꽃이 피었습니다. 수레국화도 봄 파종한 것이 개화가 한 달쯤 늦습니다. 그리고 가을 파종에 비해 덜 풍성하게 핍니다만 기생초만큼 큰 차이는 나지 않습니다. 역시 겨울을 난 가을 파종한 것이 훨씬 줄기도 굵고 강하고 꽃도 풍성하게 피고 개화도 한 달 이상 빠릅니다. 봄 파종과 가을 파종을 병행을 하면은 꽃을 오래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꽃양귀비를 볼까요? 봄 파종한 꽃양귀비의 생육 상태입니다. 역시 아주 어리고 연약합니다. 그런데 가을 파종한 꽃양귀비는 벌써 빠른 것은 피기 시작했습니다. 꽃도 많이 달립니다. 개화 시기도 한 달쯤 차이가 나고요. 봄 파종한 꽃들도 보기보다 생장 속도는 빨라 유월이면 꽃을 피우기 시작합니다. 이상 세 가지가 꽃대감 화단에서 봄 파종과 가을 파종을 비교할 수 있는 현재의 상태입니다. 한 가지 꽃을 더 보자면 한두해살이 꽃이지만 월동이 잘 되지 않는 밀치꽃입니다. 지금 봄 파종한 새싹의 생육 상황입니다. 아직 좀 더 자라야 이식이 가능할 정도밖에 되지 않는데 지난 가을에 떨어진 씨앗 중에 기사회생으로 싹을 틔운 것이 보입니다. 훨씬 크죠?
지난해 처음 심었던 꽃이라 앞으로 더 지켜보면서 관찰해 봐야겠습니다. 지금까지 한두해살이 꽃 세 종류의 파종 시기에 따른 생육 상태를 영상으로 비교해 봤습니다. 어떻습니까? 차이가 많지요? 그래서 꽃대감은 가을 파종을 선호합니다. 확실히 차이가 나니까요. 때에 따라서는 꽃을 오래 보기 위해서 가을 파종과 봄 파종을 병행하기는 합니다만 앞으로 한두해살이 꽃을 파종할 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한두해살이 꽃의 봄 파종과 가을 파종에 대한 비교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